안녕하세요, 봉길입니다. 네, 제가 오늘은 초콜릿 푸딩을 직접 만들어서 준비해봤는데 조금 망한 것 같고요. 같이 먹으려고 망고 3단 케이크도 준비해봤습니다. 그러면 오늘도 맛있게 한번 먹어볼게요.
코코아 가루가 기침이 엄청 많이 나요.
네, 오늘도 이렇게 맛있게 잘 먹었고요. 이 초코 푸딩은 웬만하면 다 먹으려고 그랬는데 만드는데 실패해가지고 식감하고 맛이 제가 원하는 그런 맛이 아니었어요. 이렇게 남기도록 하겠고 다음에도 더 맛있는 음식을 찾아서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안녕.